여기는 하나의 우주. 학생이라는 수많은 별들이 모여 서로 끌어당기고 만나서 반응하며 때로는 무한한 상상력과 폭발력을 발산하는 가능성의 플랫폼. My New Universe, MNU 국립목포대학교입니다. 로컬과 글로벌을 연결하려면 어떤 힘이 필요할까? 시대를 앞선 이 질문이 엠엔유의 시작이었죠. 지역으로 세계를, 캠퍼스로 미래를 끌어당기는 우리만의 마뉴 인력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스스로 던진 질문에 답을 찾아가는 동안 우리에겐 특별한 저력이 함께 쌓여갔죠. 다섯 개의 특성화 캠퍼스와 세계 수준의 연구센터, 국립대 최초 두 개의 산학융합지구 운영, 최고 수준의 취업 창업 성과, 차별화된 학생 중심 복지 정책과 문화예술을 꽃피우는 캠퍼스까지 항상 최초와 최고의 타이틀을 놓치지 않고 지역과 세계 속에 힘있는 대학으로 성장해왔죠. 학생의 꿈과 엠엔유가 만나면 어떤 폭발력이 생겨날까? 대학이 힘을 키울수록 학생에게 더 많은 기회가 열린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국립대 최초의 융합교육 시스템 전환, 지역의 전략산업과 미래산업을 위한 맞춤형 전공, 최고의 교수진이 제공하는 맞춤형 학사관리, 지역 속 진짜 글로벌 대학을 만든 국제교류 시스템과 해외 명문대와의 취업연계 복수학위제까지 학생이 어떤 미래를 상상하든 그 이상을 이룰 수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게 세심하게 지원하고 있죠. 그렇게 엠엔유의 무한 서포트 안에서 더 크고 낯선 우주를 탐험할 돌파력을 키우는 인재들이 꿈을 향해 달려갑니다. 우리는 변함없이 미래를 위한 질문을 던지며 또 다른 세상을 향해 갑니다. 우주가 끊임없이 팽창하듯 무한히 확장해가는 우리의 미래. My New Universe, MNU 국립목포대학교.